다른 학교 친구들하고 교류할 기회가 적습니다. 그러한 부족함을 채워주는 소중한 대회고요.
생소한 아이들 티볼이라고 생각했는데 같이 즐기다 보니까 더운지 모르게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이런 데 제가 나올 수 있게 돼서 정말 기쁘고
익은 거 보니까 더위가 없어지고 행복했어요.
국제교류 티볼대회 개최를 진심으로 축하드리며
참가한 학생들이 모두 즐거운 추억을 안고 돌아가길 바랍니다.
엘리하이 국제교류 티볼대회 개회를 선언합니다.
어려운 것이 다른 학교 친구들하고 교류할 기회가 적습니다. 그러한 부족함을 채워주는 소중한 대회고요. 어, 이런 대회를 참여할 수 있어서 저 또한 기쁘고 아이들도 기쁘게 생각합니다.
어, 너무 준비가 잘 돼 있고 대회도 성황리에 잘 되고 있는 것 같아서 지금 굉장히 즐거운 추억을 쌓고 있습니다.
제 쪽으로 몰릴 수 있어. 여기 살짝 좁혀서 이렇게.
두 번째 경기하는 팀은 야구하는 애들. 흥분하지 마. 뭐 잘난 척하고 이런 거 하지 마. 그냥 그냥 바꿀 거야. 동장이 왜 이렇게 작아? 나 홈런 치겠네. 그런 얘기 하지 마.
집중력 싸움이야. 알겠지? 네. 라인업 불러줄게. 칠 번 예진이, 팔 번 선미, 구 번 인서. 어?
예진이.
자, 라인업 할게요, 바로.
상호간에 인사. 인사.
화이팅! 횡성, 횡성, 화이팅!
지역에서 열리는 대회인 만큼 최선을 다해서 티볼이나 야구 이런 것들이 활성화될 수 있는 좀 기회가 됐으면 좋겠고요. 다른 나라에서도 많은 친구들이 와서 열심히 하는 모습이 보이고 저희도 더 열심히 해야 되겠다라는 마음을 갖게 됐습니다.
本日はあのこのような大会にお招きいただき大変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あのこの大会に参加して、えー、T ボールの広がりがアジアにこう大きく拡大していることを率直に感じます。情熱を持って、えー、みんな参加していることに対して大変感銘を受けております。
생소한 아이들 티볼이라고 생각했는데 같이 즐기다 보니까 더운지 모르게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나머지까지 화이팅하기를 기대하겠습니다.
이런 데 제가 나올 수 있게 돼서 정말 기쁘고 뿌듯합니다.
더운데도 친구들이 같이 하는 거 보니까 신나고 재밌었고 익은 거 보니까 더위가 없어지고 행복했어요.
어, 생각보다 많은 팀들이 와서 좀 놀라웠고 처음엔 많이 떨렸는데 계속 하다 보니까 좀 익숙해지고 좀 용기도 좀 생긴 것 같습니다.
티볼대회 너무 진심으로 응원하고요. 저희 수원 효동초에서 왔는데 꼭 우승해서 대만 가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팅!
파랑새 화이팅!
우리 금동 티볼부 모두 화이팅!